안녕하세요 여러분, 법무법인 일로 음주운전센터의 문건일 변호사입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이 최근 삼 년간 음주운전 사고에 대해서 분석한 내용을 보면 모임이 많은 뭐 송년과 신년, 즉 십이월, 일월에 음주사건 발생 건수가 가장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장 놀라운 것이 음주운전 재범률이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는 것 알고 계셨을까요? 네, 이런 음주운전이 더 공분을 샀던 건 작년에 한창 이슈가 됐었던 가수 김호중의 일명 술타기 수법입니다. 술타기 수법은 경찰관이 정확한 음주 측정을 어렵게 하기 위해서 술 마시고 나서 운전을 하다가 그 이후에 술을 더 마시는 행위인데요. 정부는 이러한 음주운전 꼼수 근절을 위해 법안을 마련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바뀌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달라지는 음주운전 처벌법. 첫 번째, 음주운전 방지장치 의무화. 재범자 대상 음주운전 방지장치 의무화가 시행되었습니다. 이 개정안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 시행이 되었는데요. 음주운전 방지장치는 운전자가 감지기에 호흡을 해서 혈중 알코올 농도를 측정하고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이면 차에 시동이 걸리지 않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이 장치의 의무화 대상은 오 년 이내의 음주운전, 음주 측정을 거부한 경우이고요. 올해 유월부터 시행 예정인 음주 측정 방해 행위를 두 번 한 경우입니다. 기계값과 설치비는 대당 뭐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선인데 이게 전액도 운전자 부담입니다. 네, 앞서 설명드린 장치 의무화 대상자는 운전면허를 다시 취득할 때 음주운전 방지장치 부착 조건으로 운전면허를 발급받게 되는데요. 만일 음주운전 방지장치를 설치한 자동차를 이제 운전해야 하는 운전자가 이 장치를 설치하지 않고 운전을 하거나 설치 기준에 적합하지 않게 설치된 자동차를 운전하는 경우에는 징역 일 년 이하 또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네, 법이 시행된 작년 시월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된 운전자의 면허 결격 기간이 끝나는 이천이십육 년 시월 이후 장치가 설치된 차량이 처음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내 가족, 친구, 지인 등을 차에 태웠는데 아 잠깐만 나 호흡 검사 좀 할게 하고 호흡 검사를 한다? 이건 좀 저만 보여주기 싫은 모습은 아니겠죠. 그러니까 음주운전 절대 하지 말도록 하시죠. 두 번째, 음주 측정 방해행위 처벌 신설. 음주 측정을 방해하는 행위도 처벌 대상이 됩니다. 작년 가수 김호중 씨가 음주운전을 한 뒤에 추가로 술을 마시는 이른바 술타기 수법을 했다가 굉장히 큰 공분을 샀죠.
지금 설명드리는 이 법안이 이른바 김호중방지법 음주측정 방해행위 처벌법입니다. 해당 법령은 올해 유월 사일부터 시행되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떠한 행위를 처벌하는 것이냐? 도로교통법 제사십사조 제오항을 살펴보면 술에 취한 상태에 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사람은 자동차 등 노면 전차 또는 자전거를 운전한 후에 제이 항의 음주 호흡 측정 또는 제삼 항의 음주 혈액 채취에 따른 측정을 곤란하게 할 목적으로 추가로 술을 마시거나 혈중 알코올 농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의약품 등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물품을 사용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안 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중에 혈중 알코올 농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의약품 중에 가장 유명한 건 뭐 가글이죠. 가글을 했을 때 이 측정값이 오류가 나는 걸 이용해서 음주 이후에 뭐 가글을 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측정치를 방해할 수 있는 행위를 방지하는 것입니다. 네, 앞서와 같이 음주 측정 방해 행위를 한 사람은 운전면허가 취소되는 건 물론 일 년 이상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음주 측정 방해 행위를 해서 벌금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십 년 이내에 또다시 음주 측정을 방해했다. 그렇게 되면 일 년 이상 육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징역형을 하한선을 정해놨을 뿐만 아니라 재범의 경우에 징역의 상한선이 높아지는 만큼 음주운전을 해서 처벌받는 것보다 더욱 높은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음주운전은 나와 타인의 생명을 위협하는 굉장히 위협한 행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강화되는 처벌 기준은 음주운전을 근절하기 위한 정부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술을 마셨다면 절대 운전대를 잡지 말고 대리운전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해주세요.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 함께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